네, 안녕하세요. 네, 집하는 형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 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심곡 본동은 부천역 남부역이라고 보시면 좀 알기 쉬우실 것 같아요. 심곡 고가 사거리면 정확한 위치고요. 여기 대로변이다 보니까 평생 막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큰 장점은 어, 나름 규모가 나가는 현장이에요. 총 한 개동 십육 층 건물에 백오십 세대 현장이고요. 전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투룸이 한 세대밖에 안 남아있어요. 특가 세대 한 세대 남아있어서 투룸은 이억 중반대, 쓰리룸은 이억 후반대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삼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주식 양방향 주차가 굉장히 잘 돼 있다는 점, 큰 장점이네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전시공간 들어와 있습니다. 왼쪽에 흰색 톤으로 템파보드 스타일로 포인트 좀 줬고요. 거울까지 있어서 나가실 때 용모단 좀 편리할 것 같고요. 아래쪽은 테라조 타일 잘 해놨고 신발장 아래 위 총 여섯 칸 매립 선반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골드 프레임으로 좀 좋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지금 거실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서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서향, 동향, 남향, 북향 골고루 향을 다 바라보는 구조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어, 소파 자리인데요. 소파 자리는 사 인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고요. wainscoting으로 마감 처리 잘 해놨네요. 반대편에 보시면 티비 아트 월 자리 현관과 같은 디자인인데 골드 색상을 줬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요. 화면으로 강폭 아트 월 자리를 좀 고급스럽게 포인트를 좀 줬으면서 큰 거실 자랑할 것 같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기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마감 처리 잘 해놨고요. 반대편 주방을 가보시겠습니다. 네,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입니다. 어, 의자만 두시게 되면은 이 인 정도는 충분할 것 같고요. 어린 자녀까지 있는 분들까지는 좀 삼 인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이 인이시면 그냥 의자만 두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삼 인에서 사 인 정도는 이쪽 식탁 좀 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싱크대 깊게 잘 들어가 있고요. 요리하실 때는 삼 구 전기 쿡탑, 인덕션 하이라이트 삼 구 잘 들어가 있고 후드 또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삼 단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또는 김치 냉장고까지 충분하게 들어갈 공간을 보이고요. 안방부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안방이 사이즈가 큽니다. 어, 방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방 사이즈가 무려 삼천삼백 나옵니다. 이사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과 같이 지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 테라조 타일로 마감 아래 벽면 다 해놨습니다. 젠다이 선반부터 해서 수건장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지금 비데까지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중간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중간방이 직사각형 방이라서 이쪽 면은 좀 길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삼천삼백 나옵니다. 드레스룸 같은 거 좀 꾸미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요. 다용도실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충분하게 들어갑니다. 어, 공간 상당히 넓고요. 대형 환기창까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다용도실이었습니다. 네, 세 번째 작은 방인데요. 사이즈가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인데도 그래도 잘 빠졌어요. 사이즈가 이천칠백 나옵니다. 이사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천칠백, 이천칠백팔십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린 자녀가 써도 되지만 충분히 성인 자녀분이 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 충분히 공간 나옵니다. 네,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도 테라조 타일로 어, 아래면 바닥이면 벽면 잘 해놨고요. 엘이디 전면 거울부터 해서 젠다이 선반, 수건장까지 잘 들어가 있고 안방 욕실과 같이 메인 욕실도 비데, 비데가 기본 옵션 들어가 있네요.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경기도 부천시 심곡 본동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부천역 남부역입니다. 심곡 고가사거리 대로변이라 막힘이 없고요. 동서남북으로 향 구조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주식 지하 주차장 양방향으로 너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투룸은 이억 중반대, 쓰리룸은 이억 후반대부터 시작하고 있고요. 현금, 내돈내산 삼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할 수 기회가 있습니다. 영상번호 전화 주시고요. 실제 여러 구조 한번 봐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방 사이즈부터 먼저 한번 재봐 드릴게요. 안방 사이즈가 거꾸로 했네요. 이렇게 되고 있으니 이게 영 나오지. 안방 사이즈 삼천삼백 나옵니다.